안녕하세요. 쌍둥이 가수 윙크입니다.
윙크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랜만에 컴백이신데 새로 나온 신곡 좀 소개해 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신곡 제목이 참 재밌어요. 봉 잡았네입니다. 봉.
네.
참 좋죠.
<laughs>
구수하고 재밌습니다. 아, 곡 소개 좀 해주시죠.
네, 저희 노래 봉잡아내는요.
<laughs>
어떻게 보면 노래 가사는 어, 소금보다 더 귀한 것은 황금, 황금보다 더 귀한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말고 나를 잡아라.
지금.
그러면서 어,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 기쁨을 봉잡았네라는 가사로 표현한 한 여자의 마음이거든요.
간단한 포인트, 앨범 포인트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어, 이번엔요, 저희가 아주 강력하게 밀고 있는 춤이 있습니다.
네.
바로바로 봉춤이라고 하는데요.
봉춤!
여러분들, 근데 저희들이 봉을 잡고 하는 그런 섹시 댄스가 아닙니다.
<laughs> 아, 저희는 어르신들께서 그러면 난리가 납니다. 저희가 봉춤을 췄다가 난리가 나기 때문에, 아, 이 노래를 딱 듣는 순간 그 예전에 그 개그 중에 혹시 최양락 선배님의 그 개그 아세요? 봉이야.
봉이야.
<laughs> 그 봉이야에서 착안을 해서 그 봉춤을 만들었습니다.
네. 네.
봉황춤이죠. 봉잡았네 그 어원의 봉이 전설 속의 생 그 봉황의 어, 수컷을 뜻한대요.
음.
봉은 수컷이고 황은 암컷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 중에서 수컷, 봉황 그 춤을 어, 저희끼리 짜봤는데
음. 봉 잡았네, 봉 잡았어. 요렇게 추시면 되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, 더팩트 독자 여러분, 저희 쌍둥이 윙크가 드디어 삼 년 만에 어, 새 앨범을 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요. 어, 요번에는 저희 윙크의 손때가 좀 많이 묻었습니다. 믹싱서부터 저희가 마스터링까지 모든 과정에 참여를 한 만큼 정말 저희도 애정을 많이 쏟았으니까요. 많은 분들 저희 봉잡았네, 어, 스트레스 풀거나 아니면 열받은 일 있을 때 노래방에서 부르는 일 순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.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